안녕하세요. 펀펀룸밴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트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지금 멀티 펀펀룸으로 만들 수 있는 트리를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펀펀룸으로 만들 수 있는 트리도 올려놓겠습니다. 사용한 밴드는요, 펀펀룸 밴드 중에서 메탈 밴드고요. 화이트하고 골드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 보통 화이트는 한 50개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골드 색상은 7개 사용하시고, 그리고 그 중에서 이렇게 두 개로 여러가지 색상을 넣어서 만들어 주시면 한 6개 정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만드는 방법은요, 간단하게 쉽게 밴드를 하나, 둘, 셋, 네 번 감고요. 그리고 화이트 밴드를 두 개를 한꺼번에 걸어요. 그런 다음 이 네 개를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 자, 한꺼번에 안 빠지시면 두 개씩, 한 개씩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서 한꺼번에 이렇게, 네, 이렇게 만드시면 네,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6개 정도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럼 그렇게 만들어 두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할 때 펀펀룸은 이렇게 U자 요 방향으로 놔주셔야 되고요. 기본 방향으로 이렇게 놓아주세요. 자, 두 개, 밴드 두 개를 항상 같이 하셔야 돼요. 이렇게 액세서리 만드실 때는 밴드 두 개를 항상 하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네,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그런 다음, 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 걸어주시고, 자, 이렇게 세 개, 네, 이렇게 걸어주시는데, 자, 이제 여기서부터 해서 여러 가지 모양 있는 걸 같이 사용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걸어주시고 화이트 모양 해놨던 거를 여기다가 사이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쪽에, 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한 면에 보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한 줄, 그 다음 두 줄 이렇게 하실 때, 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네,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자, 한 줄 더 걸게요. 이렇게, 아이고, 그리고 파란색을 걸까요? 자, 이렇게 걸어주고요. 그런 다음, 자, 뭘 하시냐면, 자, 이제는, 자, 이렇게 옆으로 들어갈 걸 만들어 주실 거예요. 이렇게 한번 말아주시고 두 개의 밴드를 한꺼번에 잡고, 예, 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두 개의 밴드를 한꺼번에 잡고 빼서 걸어주시면 이렇게 두 개, 그쵸? 이렇게 만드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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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 자, 여기 죄송해요. 이건 하나만 있으면 돼요. 짠, 이렇게 하나만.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나는 이렇게 만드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면 이렇게 여기다 X로 끼시고요. 자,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끼세요. 끼신 다음에 아래쪽 밴드를 빼주시면 돼요. 아래쪽 밴드를 이렇게. 자, 그런 다음 두 개를 또 끼우시고, 자, 아래쪽 두 개를 위로, 아래쪽 두 개를 위로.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밴드가 이렇게 나와요. 자, 그렇게 하고 두 개 더. 아, 하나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자, 이렇게 하나 했으니까 두 개 더. 자, 하고 아래쪽 밴드 두 개를 또 빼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됐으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그죠? 이렇게. 네, 얘도 요거 하나면 돼요. 두 개까지 필요 없고, 네, 하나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걸어 놓으면, 아이고 죄송해요. 하나가 빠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에 하나씩 걸어 놓으면, 네, 에이구, 이렇게 하나씩 걸어 놓으면 나중에 쓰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갖다 쓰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자, 보세요. 얘를 잠깐 다시 뺄게요. 빼서 두 개를 합쳐요. 자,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를 합치시고 어디다 거시냐면 여기에다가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자, 반대쪽도 빼셔서 자, 두 개를 합치시고 합쳐서 여기다가 걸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자, 거셨죠? 자, 그런 다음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이렇게 그다음에 두 개를 자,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양쪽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이거든요. 두 개씩 지금 걸고 있는 건 다 두 개씩 걸고 있는 거예요. 자, 두 개씩 이렇게 걸었죠. 그런 다음 마지막은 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자, 마지막을 하실 때는 이렇게 V자로 이쪽 하나, 이쪽 하나, 두 개 중에 뭐가 먼저 올라가든 상관없고요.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올려주시면 돼요. 아, 죄송해요. 하나가 빠졌네요. 자, 이거 올려주시기 전에 얘를 잡아당겨서 여기다 걸어주셔야 돼요. 여기다 걸어주시고 여기도 잡아당겨서 여기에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걸어주신 후에 걸어주신 다음 얘를 이렇게, 그다음 얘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 자, 두 개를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에는 얘를 세 번 감으실 거예요. 보세요. 자, 하나, 둘, 세 번, 이렇게 세 번 감았습니다. 보시면 제가 세 번 감은 게 보여요. 이렇게. 자, 이렇게 세 번 감았죠? 네, 이렇게 세 번 감았습니다. 자, 이렇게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돌리겠습니다. 쭉 이렇게 돌리고 여기서부터 반대쪽에서부터 빼나가는 거죠. 여기부터 자 보시면 3개, 3개 있는 거 말고 여기까지 세 번 감은 거예요. 이 밑엔 2개, 3개 감은 거. 여기 보시면 3개 감은 거를 잡아당겨 주시면 아래쪽에 2개, 2개 있는 거 요거를 빼서 네, 앞으로 걸어주시면 돼요. 그쵸? 여기도 빼서 여기다 걸어주시고 빼서 자, 여기다 걸어주세요. 여기까지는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그쵸? 보통 하던 거랑 비슷해서. 자, 이렇게 해주시고, 아, 제가 하나 빼먹었네요. 자, 중간중간 얘를 걸어줘야 되는데 잠깐 다시 돌릴게요. 죄송해요. 중간중간 이렇게만 해주시면 중간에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연결을 한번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얘를 삼각형 모양으로 걸어주셔야 돼요. 지금 얘처럼. 하나, 자, 둘, 이렇게 거셨죠. 자, 여기부터는 좀 당겨서 걸게요. 한번 하면 좀 약하니까 여기에서 한번 돌려서 한번 더 이렇게 빡빡하게. 자, 여기도 갑니다. 한 번 더. 자, 이렇게 돌리는데 얘를 한번 돌려서 빡빡하게 걸게요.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걸었습니다. 자, 이렇게 걸고요. 자, 아까 하던데 여기 다시 돌아갈게요. 자, 여기 이 부분에서 자, 아래쪽에 있는 밴드를 이제 빼주셔야 돼요. 아래쪽에 있는 밴드를 자, 보세요. 아래쪽에 있는 밴드 얘를 잡아당겨서 이쪽에, 자, 이쪽 얘는 빼서 또 이쪽에, 그죠? 자, 얘는 빼서 건너편에, 자, 이렇게, 그죠? 그리고 아래쪽에 여기 얘는 아래쪽에 있는 밴드, 아래쪽에 있는 밴드 요거 얘만 빼주시는 거예요. 자, 집어넣으세요. 보시면 얘 두 개, 두 개, 얘만 걸어주시는 거죠. 빼서 여기다 걸어주시면 돼요. 아이고, 이렇게. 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잡아당겨서 아래쪽에 있는 거, 아래쪽에 있는 두 개, 아래쪽에 있는 두 개, 잘 보고 빼셔야 돼요. 세 개를 빼버리시면 안 되거든요. 자, 아래쪽에 있는 두 개만 빼서 앞쪽으로 걸어주시면 돼요. 이게 가장 관건이에요. 여기에서 맨 밑에 걸려있는 두 개만 빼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맨 밑에 있는 두 개만 빼서 앞쪽으로 걸어주시는 거죠. 자, 그런 다음 얘는 이제 밑에서부터는 두 개씩 있어요. 여기 지금 얘 걸려있는 거 있죠. 얘 제끼고 밑에 있는 거 빼서 앞쪽으로 걸어주시는 거예요. 자, 얘도 빼서 앞쪽으로. 자, 얘도 빼서 앞쪽으로. 그죠? 아, 아이고. 앞쪽에 걸 얘를 안 걸었네요. 큰일 날 뻔했네요. 이렇게 하면 처음부터 다시 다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실수하시지 않도록 지금 얘를 빼먹었어요. 제가 얘를 빼고 가야 되는데 안 빼고 갔죠. 지금 여기는 두 개를 빼서 앞쪽으로. 네, 그 다음에 빼서 앞쪽으로. 이렇게 두 개씩 걸어가면 돼요. 걸고 가면, 자, 얘도 빼서 앞쪽으로. 자, 빼서 앞쪽으로. 자, 얘도 맨 밑에 거 빼서, 그쵸? 아이고, 빼서 앞쪽에. 자, 밑에 거 얘 빼서 앞쪽으로. 자, 그죠? 여기서 빼서 앞쪽으로. 쭉 빼서 앞쪽으로 거시면 돼요. 얘도 여기 지금 어디까지 있냐면 여기까지 했거든요. 빼서 앞쪽으로 거는 거 해야 되겠죠? 빼서 앞쪽으로. 자, 빼서 앞쪽으로. 빼서 앞쪽으로. 자, 이제 여기를 빼서 이쪽으로 넘겨주시는 거예요. 빼서 이쪽으로 여기로 넘겨주세요. 이게 걸리게. 자, 여기도 빼서 여기에 걸어주세요. 그럼 여기에 굉장히 많이 걸려요. 자, 다 빼면 안 되고 얘만 빼서 빼주시는 거예요. 다 빼시면 안 되고 맨 밑에 있는 그 두 개만 빼서, 자, 밴드가 끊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빼고 여기도 빼서, 자, 여기 걸어주시면 다 거셨죠. 자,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 바늘을 넣으시고요. 바늘 넣어서 하나 걸고 빼주세요. 자, 빼신 다음에 또 다시 넣으시고요. 자, 이렇게 두 개 걸어서 앞에 있는 거 밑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쭉. 자, 여기부터는 이제 빼시면 되는데요. 자, 이제 빼실 거예요. 빼실 때는 천천히. 예, 잘못하면 밴드가 걸려가지고 상하거나 아니면 룸이 상하거나 하니까 조심해서 천천히 뜯어주세요. 떼내주세요. 천천히요. 자, 이렇게 지금 자, 트리가 완성되었어요. 자, 지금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지금 멀티룸으로 만든 거랑 약간 모양이 약간 달라요. 네, 멀티룸으로 만들었을 때하고 모양이 조금 차이가 있는 걸 보이시죠? 네, 네. 지금 제가 잡아당긴 부분이 여기 부분이거든요. 그 두 번 감아가지고 감은 부분이 여기랑 여기랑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만약에 두 개를 다 두 번 감지 않고 맨 위에 것만 두 번을 감으면 좀 더 얘가 뚱뚱해지는, 예, 그런 스타일이 나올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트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얘는 멀티룸으로 만든 거고요. 얘는 펀펀룸으로 만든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